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르다 트레킹입니다. 오늘은 5월 2일 일요일, 상당히 지금 안개가 많이 끼어 있는데요. 저는 지리산 정령치 고개에 나와 있습니다. 어저께 비가 좀 내렸기 때문에 지금 무거운 안개가 많이 깔려 있고 오늘 온종일 날씨는 흐릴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수많은 철쭉 명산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대표할 만한 곳 중에 한 곳인 지리산 서북능선의 얼굴이라고 하는 남원 운봉의 바래봉 철쭉을 보러 왔습니다. 바래봉 철쭉은 황매산 철쭉보다 3일에서 5일 정도 늦게 시작되고 역시 조금 늦게 끝나게 되는데요. 보통 5월 5일부터 15일 정도까지 절정으로 볼 수 있는데 올해는 조금 이르게 5월 2, 3일부터 10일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보통 운봉의 용산리에서 임도길을 따라 1시간 만에 바래봉에 오를 수 있고 바래봉 메인 철쭉 군락지 팔랑치까지 갔다가 다시 되돌아와서 임도길을 통해 내려가는 코스를 가장 많이 이용하고, 아니면 팔랑치나 세동치에서 운봉, 휴천리로 내려가는 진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진행하는 코스는 우리나라에서 만항재, 두문홍제에 이어 세 번째 포장도로가 높은 해발 1172m의 정령치에서 바래봉까지 9.5km, 지리산 서북능선의 중심부를 지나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곳 정령치는 바로 뒤쪽의 성삼재보다는 70m가 더 높은 곳입니다. 정령치에 있는 휴게소는 산행 준비를 할 만한 휴게소가 있고 간단한 컵라면, 햇반 식사까지 가능하겠습니다. 해발 1172m의 정령치에서 만복대를 거쳐 성삼재까지는 7.3km, 이곳에서 서북능선길 바래봉까지는 9.5km, 4시간에서 4시간 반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잡목에 가렸던 조망이 열리기 시작하긴 하는데 워낙 안개가 짙게 깔렸기 때문에 현재 오른쪽으로 보여야 될 지리산의 주능, 중앙능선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바래봉에 이르는 서북능선의 가장 큰 장점은 천왕봉에서 반야봉에 이르는 지리산 중앙산맥 주능을 또렷하게 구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전혀 조망되지 않고 있습니다. 급격히 안개가 걷히고 있습니다. 지측에 있는 지리산 주능선 8부 능선 아래쪽까지도 안개가 다 걷혔고 능선 일대에만 안개가 끼어 있는 상태고, 저 멀리 천왕봉 쪽에는 하얀 눈이 쌓여 있습니다. 5월 2일 현재 지리산 천왕봉 정상에 하얀 눈이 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령치 출발 1시간 3, 40분 만에 세걸산에 도착을 합니다. 정령치에서 800m 완만한 오름길로 큰 고리봉에 올라선 다음에 세걸산까지 3km 구간은 1200m의 능선에 긴 up down은 없지만 크고 작은 여러 개의 봉우리를 넘어야 되고 등로 자체가 상당히 불규칙한 돌길이기 때문에 조금 까탈스러운 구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바래봉까지는 5.6km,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잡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철쭉도 철쭉이지만 코스 자체가 조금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리산 주능 종주의 개념은 천왕봉에서 노고단까지 대략 25km 정도, 들머리하고 날머리에 따라서 성삼재 중산리, 성중종주, 그리고 격을 조금 높여서 화엄사에서 대원사까지 화대종주를 통상의 종주 개념으로 삼고 있습니다. 근데 이마저도 양이 차지 않는 산꾼들은 지리산을 구분하는 4개의 능선을 묶어서 태극 종주길을 만들게 됩니다. 종주길만 근 90여 킬로, 접근 거리까지 합치면 100km에 이르는 지리산 종주의 로망이 생기게 된 것이죠. 지금 제 눈앞에는 노고단에서 지리산까지 이어지는 주능 25km가 손바닥에 올려놓은 것처럼 병풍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5월 날씨로는 상당히 보기 드물게 눈앞에 있는 반야봉을 비롯해서 주능의 고봉들과 저 멀리 천왕봉에 눈이 소복히 쌓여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레이트 지리산, 지리산을 크게 구분하는 4개의 능선은 지리산 동남능선, 동부능선, 주능선이라고 하는 중앙능선, 그리고 서북능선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동남능선은 백두대간이 시작되는 덕산에서 밤머리재까지, 두 번째 동부능선은 다시 밤머리재에서 천왕봉까지, 그리고 중앙능선은 흔히 주능이라고 하는 천왕봉에서 성삼재까지, 그리고 오늘 제가 진행하는 서북능선 성삼재에서 만복대, 정령치, 바래봉을 넘어 인월까지 각 능선은 22, 3km로 4개 구간으로 진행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좀 더 세밀하게 잘라서 진행하기도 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서북능선의 중심부를 걷고 있습니다. 부운치를 지나면서부터 팔랑치를 지나 바래봉까지는 상당히 유순한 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 멀리 바래봉이 보입니다. 정령치 출발해서 부운치 이후 능선길의 철쭉은 5월 2일 현재 1, 20% 개화가 진행되려고 하고 있고, 이쪽으로 오시는 분들 말씀으로 팔랑치와 바래봉 부근에는 꽤 볼만하게 피었다고 합니다. 바래봉 2.5km 정도 직전부터 본격적인 철쭉군락지에 진입을 합니다. 현재 이곳은 30, 40% 정도 개화가 진행 중이고, 바래봉과 가까워질수록 팔랑치 부근부터는 40, 50%, 50, 60% 정도 개화가 진행되지 않았을까 예상이 됩니다.
5월 2일 현재 바래봉 철쭉은 군락지마다 제법 큰 차이를 두고 있는데요. 아직 이런 곳은 1, 20%, 또 제법 많이 개화된 곳은 7, 80%까지 개화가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40, 50% 정도 절정을 이루고 있고, 지금부터 다음 주말까지 일주일 정도 최상의 철쭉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5월 10일까지는 철쭉이 아주 멋지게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바래봉 정상에 올랐다가 임도길을 통해 용산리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령치 출발 4시간 만에 8.8km 지점의 용산 주차장 가는 임도 삼거리에 도착을 합니다. 바래봉 600m 아래에 있는 용산 주차장 가는 임도 삼거리에서 4.2km, 1시간 1, 20분 정도 내려가면 용산 주차장에 도착을 하고, 바래봉은 600m 갔다가 되돌아 내려와야 되겠습니다. 조금 지루한 임도길 4.2km, 잠시 뒤에 용산 주차장에 도착하겠습니다. 임도길은 올라가는 것도 쉽진 않겠지만 장거리 산행 후 내려가는 것도 결코 만만치 않은 코스가 되겠습니다. 오늘 저는 정령치에서 바래봉 600m 아래 임도 삼거리까지 8.8km 4시간 정도에서 진행을 했고, 임도 삼거리에서 바래봉까지는 600m 왕복 40분 정도 갔다가 되돌아와서 임도길 여유있게 1시간 2, 30분 정도 잡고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6시간 반에서 7시간 정도 잡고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고단에서 반야봉, 천왕봉까지 이어지는 지리산 주능 25km를 나란히 걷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인 코스를 할 수 있고, 5월 2일 현재 바래봉 철쭉은 군락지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전체적으로 40, 50%, 50% 정도 절정을 이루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 5월 5일쯤 되면은 60, 70% 최절정기에 접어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5월 10일, 11, 2일까지는 바래봉 철쭉은 언제 오셔도 멋진 철쭉을 볼 수 있겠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철쭉은 조금 이르게 싱싱할 때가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하루라도 빠르게 오시는 게 좋은 철쭉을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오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